동생들이랑은 괜찮은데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과 대화만 하면 네, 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말수가 줄어드나요? 연장자, 선배, 상사처럼 어려운 상대와 쉽게 대화하는 삼 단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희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오늘은 희릿들께서 꾸준히 댓글로 요청 주셨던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그거 아세요? 저도 학창시절부터 유독 이게 심해서 대체 왜 그럴까를 고민했었습니다. 제가 첫째라 동생이 더 편해서 그런 건가? 이런 고민도 해봤고요. 그런데 그 고민이 사라진 건 바로 저의 직업 덕분이었습니다. 피디 시절 매주 새로운 가수, 아이돌 분들이 디제이가 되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만들었었는데요. 이 년 동안 매주 새로운 분들을 만나다 보니 그 중에는 제가 학창시절부터 좋아했던 스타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떨린다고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었어요. 제가 소개를 하고 통솔을 해야 하는 포지션이었기 때문이죠. 제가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터득한 어려운 사람과 말문을 열고 편안하게 대화하는 삼 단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일 단계 존경, 감사의 말로 말문 트기. 대선배, 대스타들을 대할 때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생각 하나가 있었습니다. 어려워 보여도 모두 배가 고프면 밥을 먹고 때가 되면 화장실을 가는 사람들이다 였는데요. 이런 생각들을 하면 마치 비행기 위에서 세상을 보듯 내가 처한 상황 또한 조금 멀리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어른이고 경력이 많은 대선배라 커다란 존재처럼 보여도요. 비행기 위에서 보면 우린 전부 다 작은 존재예요. 다 같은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라면 가지고 있는 공통된 욕구들도 있어요. 이를 떠올려보면 어려운 상대에게도 말을 건네기가 훨씬 수월해지는데요. 우리는 보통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이해해주는 상대에게 마음을 열죠. 그만큼 대화에도 더 적극적으로 임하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원리로 어려운 사람에게도 그 사람이 편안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우호적인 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말을 해야 상대가 편안하게 느낄까요? 상대로부터 존중받았다는 느낌, 배려를 받았다는 느낌을 받으면 보통 좀 경계심이 풀어지지 않나요? 바로 이겁니다. 특히 연장자분들일수록 후배에게 존경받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말, 바로 존경, 감사의 말입니다. 상대에 대한 존경의 말로 존중을 표현하고 감사의 말로 먼저 상대를 배려하는 거죠. 상대와 관련된 상황이나 그 사람이 해준 일에 대한 감사도 좋습니다. 일단 상대에게 감사를 하면서 말문을 열면 분위기가 더 부드러워져요. 평소 존경하는 어른이지만 조금 말을 하기 어려운 경우 대화의 초입에 차라리 리스펙을 표하시면 오히려 그분들이 더 고마워하시면서 분위기가 풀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부터 존경했던 뮤지션분들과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게 돼서 영광입니다. 선배님, 더운 날씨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런 말이 잘 안 떠오르신다면요, 그 사람의 행동이나 말해서 감사한 것을 떠올리거나 상황적인 고마움을 떠올려 말문을 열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미팅이라면 미팅 장소까지 와주신 것에 대한 고마움도 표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려운 상대와 쉽게 대화하는 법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이 단계, 내가 아닌 상대가 말하게 하기. 여러분은 대화를 할 때 언제 배려받는다고 느끼세요? 저는 지금 같은 상황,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희릿분들께 배려받는다고 느낍니다. 수많은 영상 중에 이 영상을 골라서 시청을 해주시고 스킵하지 않고 지금 이렇게 제 얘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고 계신 거잖아요. 이렇게 되게 상대가 진심을 다해 공감하며 내 얘기를 들어줄 때 상대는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공감을 하면서 잘 들어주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요? 상대가 말을 해야겠죠? 말을 해야 열심히 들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건 바로 상대가 잘 아는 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특히 이 방법은요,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잘 떠오르지 않는 어려운 상대에게 하셔도 좋은 방법인데요. 누구나 자신이 잘 아는 이야기를 하면 신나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또래가 아닌 연장자, 어른의 경우 그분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아주 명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 그분의 전문 분야, 잘 아는 것을 떠올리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를 만나면, 희렌최를 만나면 여러분들이 묻고 싶은 건 뭔가요? 아마 유튜브로 저를 보시는 분들은 화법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질문을 하시거나 아예 유튜브 자체에 대해 채널 떡상의 원리 같은 걸 물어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저는 신나서 말을 할 겁니다. 제가 잘 아는 분야니까요. 만약에 제 인스타그램을 보셔서 저의 취향을 알게 되신 분들은 제가 좋아하는 음악 이야기, 와인과 관련된 추천, 요런 질문들을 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또 제가 신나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제가 잘 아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요, 한 시간도 떠들 수 있어요. 왜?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열정이 있으니까. 나에게 어려운 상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이돌, 네, 스타들과 라디오를 만들기 전에 항상 사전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이때 질문을 했던 것, 좋아하는 것, 잘 아는 것이었습니다. 좋아하고 잘 아는 것에 대한 주제를 잡아서 컨텐츠 기획을 하면요, 스타들도 기쁘게, 네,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봤거든요. 예를 들어 옛날 음악을 특히 좋아하는 스타다. 그럼 아예 팔십 년대 라디오 디제이 컨셉으로 올드팝을 틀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식이었죠. 만약 여러분이 선생님이에요. 어려운 학부형을 만났어요. 그럼 그 학부형이 가장 잘 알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네, 바로 아이에 대한 질문일 겁니다. 아이에 대한 질문을 하고 진심을 다해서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철벽 같았던 상대지만 말을 하고 들어주는 과정 속에서 서서히 마음을 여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려운 상대와 쉽게 이야기하는 법 삼 단계로 넘어갑니다. 삼 단계, 진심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로 대화 이어가기. 질문 말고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화두를 던지고 말을 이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땐 내가 진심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상대 역시 진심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를 고르는 게 좋은데요. 여러분은 주로 어디에 진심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장르의 음악을 추천하라고 하면 계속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번에 연장자, 지위가 높은 분들과 음악 코드가 맞았을 때 더 빨리 친해지곤 했는데요. 서로 음악 얘기에 진심이었기 때문에 이야기를 더 경청하게 되고 저 또한 열정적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나도 진심이고 상대도 진심일 수 있는 주제를 찾으면 어려운 상대와도 진심으로 더 신이 나서 심지어 열정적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음악 이야기는 조금 취향을 탑니다. 때문에 사전조사가 좀 필요한데요. 상대의 취향을 아직 잘 모른다면 다음을 기억하세요. 모두의 관심사. 사람이라면 누구나 대부분 좋아하는 주제를 고르는 거예요. 모두의 관심사는요, 유튜브 대표적인 카테고리 안에 답이 있습니다. 먹방, 뷰티, 여행, 게임, 코미디. 대략 이런 주제들입니다. 이는 곧 먹방, 맛있는 음식, 맛집, 뷰티, 멋지고 아름다운 곳에 대한 이야기, 여행, 갈만한 곳, 게임, 코미디, 화제의 영화, 드라마, 흥미로운 사건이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중 두 사람의 공통분모와 엮어서 대화 주제를 잡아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 같은 회사를 다니는 선배입니다. 그렇다면 공통 관심사가 꽤 많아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들 놀고 싶고 쉬고 싶고 휴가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휴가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있겠죠. 또 점심시간에 누구나 밥을 먹습니다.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회사 근처에 있는 맛집 얘기, 새로 생긴 카페 이야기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누구나 좋아하는 관심사 중 공통의 관심사를 또 찾아서 대화를 건다면 보다 더 쉽게 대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려운 상대일수록 서로 진심으로 즐겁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소재를 찾기, 어려운 대화가 점점 재밌어지는 시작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어려운 상대와 쉽게 대화하는 삼 단계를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일 단계, 존경, 감사의 말로 말문 트기. 이 단계, 내가 아닌 상대가 말하게 하기. 삼 단계, 진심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로 대화 이어가기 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